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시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예, 오늘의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clears throat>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사백삼십팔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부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사무엘상 이십팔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팔 장 오 절부터 칠 절. 예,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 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시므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아멘. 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결국에는 사람들이 원해서 세우신, 세운 왕 사울왕이 이제 하나님의 영이 떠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쉽게 말하면 이제 꿈으로도 오늘 보니까 우림으로도 또 선지자, 지금 말하는 목사님이죠. 어, 이런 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도 안 주시고 자기 미래에 대한 어떤 중요한 부분들을 알려주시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의 영이 떠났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이제 우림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사용하는 도구입니다. 우림.
그래서 결국에는 어, 사울왕이 누굴 찾아가냐면 신접한 여인, 무당이죠. 어, 점치는 점쟁이를 찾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 점쟁이를 찾아가요. 왜요? 불안해서. 불안해서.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이 좀 상당히 깁니다. 두려워서. 오늘 사울왕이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어땠냐면 크게 떨린지라. 지금 사울왕의 상태입니다. 두려워서 불안이 찾아온 거죠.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결국 이것 때문에 무당을 찾아갑니다. 무당의 도움을 얻으려고 하죠. 우리는 여러분 끝까지 복음 놓치면 안 됩니다. 복음 놓치면 우리도 틀린 길, 다른 길로 자꾸 가야 돼요. 우리는 삼 분 구원의 길. 자, 오늘 여러분의 입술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의 자녀가 되어 일평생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마귀를 이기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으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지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일평생 행복하게 살아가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 토요일 날 우리 결혼 예식 때에 어, 그 가족들, 또 일가 친척들, 또 지인들, 어, 축하객들 앞에서 제가 어, 복음을 전했잖아요. 어, 결국 우리는 어, 지난주 강단 말씀 그대로 우리는 복음 운동을 해야 됩니다. 복음 운동 어떻게 해요? 다 듣도록. 이게 말씀 성취죠. 다 듣도록, 다 믿도록, 다 구원받도록. 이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우리 모든 상황 속에서 복음을 다 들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여러분도 평상시에 준비가 되어 있으면 여러분도 분명히 기회가 올 것입니다. 어. 자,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 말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번 주간에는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다른 말, 어, 틀린 말, 잘못된 말, 쓸데없는 말 다 버리시고 복음 고백하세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 장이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사람 앞에서 어, 나를 시인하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시인하면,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시인하면 나도 하나님 앞에서 너희를 시인하고 너희를 인정할 것이다. 어? 제가 사역을 해보면 이 마귀는 있잖아요. 절대로 고백을 못하게 합니다. 고백하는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우리 여러분 사역자들은 혼자 일방적으로 메시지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가 고백을 시켜야 됩니다. 특히 영적인 문제, 영적 문제, 정신 문제에 가인 사람들에게는 계속 말씀을 듣는 것보다 더 빠른 게 뭐냐면 고백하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저도 이제 귀신 들린 사람들, 뭐 정신 문제에 가진 사람들, 이런 사람들 사역을 해보니까 결국에는 고백 앞에서 흑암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고백을 하게 만들죠.
이게 성경으로 말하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어, 성령으로 아니고서는 누구도 예수를 주라 말할 수 없대요. 이게 결국에는 성령께서는 자꾸 우리한테 고백을 시킵니다. 그런데 이 악령 마귀는 고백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문제가 오는 것입니다. 내가 다락방 교회를 다니고 있어도 왜 영적인 문제가 오느냐? 내가 다락방 교회의 렘넌트 출신인데 왜 이런 정신 문제가 찾아오느냐? 고백입니다. 결국에는 고백이었습니다. 이게 다락방을 열 번을 받고 백 번을 받고 일 년을 받고 오 년을 받아도 소용이 없는 겁니다. 왜냐? 일방적으로 메신저 혼자서 막 떠드는 게 아니라 고백을 시켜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락방 교회의 렘넌트 여고생이 귀신 들려가지고 정신문제 귀신병이 와가지고요. 막 귀신이 보여서 엄마 아빠는 다락방 교회의 중직자예요. 그런데 중직자 엄마 아빠가 그 딸의 문제를 해결 못하는 겁니다. 이 딸은 다락방 교회의 학생 회장이에요. 어? 렘넌트 훈련 다 받은 친구입니다. 근데 문제가 왔단 말이에요. 영적 문제, 정신 문제가. 근데 이제, 이제 저희들은 이제 가서 뭐 하냐면 고백을 시키죠. 자, 고백을. 이때 흑암의 역사가 무너져 버립니다. 근데 여러분 고백할 때 결국에는 구원을 받죠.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구원이라는 건 빠져나오는 겁니다. 건짐을 받는 겁니다. 자유함을 얻는 겁니다. 빠져나와야 돼요. 우리가 진짜로 복음 고백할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모든 흑암의 권세는 어, 결박되어집니다. 사단의 권세가 힘을 못 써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십구 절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한대요. 우리 이길 수 없습니다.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고백할 때에. 그리고 우리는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죠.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입니다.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이라고 시인해라. 이걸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래 돼 있죠. 여러분 고백하세요. 마귀는 고백 못하게 합니다. 그, 그 해외에 선교하러 갔는데요. 해외 선교를 갔는데 어, 여자 전도사님이 어, 저희 교회 말고요. 어, 여자 전도사님이 그렇게 찬양을 좋아하시고 사역을 잘하시는 우리 다락방 교회 전도사님이십니다. 그런데 해외 현장에 가서요, 말 한마디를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자마자 뭐가 딱 잡혀버린 겁니다. 찬양 한마디를 못해요. 그 정도로 마귀가 엄청나게 막 역사하니까 고백을 못하게 합니다. 여러분 고백.
그 여러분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고백을 많이 하세요. 이때 흑암의 역사가 무너집니다. 사역하시는 분들, 우리 부모님들은 여러분 자녀들에게 어릴 때부터 이 아이가 영적인 문제, 정신 문제에 걸리지 않도록 고백을 시키세요. 고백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보니까요. 불안. 여러분 결국에 사람이 불안이 생기면, 불안이 오고 두려움이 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결국 사람들은 불안하기 때문에 대체신, 하나님 말고 대체신, 대체 종교를 만듭니다. 결국에는 이것이 뭐냐면 이걸 보면 우리는 우상숭배라고 얘기하죠. 우상숭배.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 왜 사람들이 우상을 만들죠? 왜 사람들이 우상 앞에 절을 하죠? 불안하니까. 불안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굿을 하고, 왜 고사를 지내고, 천도제를 지내고, 왜 사람들이 이걸 하죠? 왜 사람들이 부적을 붙이고, 이걸 왜 하죠? 부, 불안하기 때문에. 어, 왜 제사를 지내죠? 불안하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어, 오늘 이십팔 장 어, 오 절부터 칠 절입니다. 사울왕이 점치는 여종을 찾아가잖아요. 얼마나 답답하고 불안했으면 점쟁이를 찾아갑니까? 예전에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인데, 예배를 드렸던 사람인데, 어, 우리 이 방송을 듣는 렘넌트들을 절대로 타로점 보지 마세요. 어, 운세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어, 여러분 진짜 그 귀신이 좋아합니다. 마귀가 엄청 좋아합니다. 음? 그 여러분들 너무나 중요한 이런 부분들을 아시고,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또 사람들이 불안하니까 낙심을 합니다. 불안하니까 어떻게 하냐? 극, 극단적으로 가요. 극단적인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칠 절 보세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간수가 이게 와온 겁니다. 확 낙심이 찾아오고, 그리고 극단적으로 이제 하려고 하는 거죠. 불안이라는 것을요, 이게요, 이게 그 배후에 누가 있냐면 마귀란 존재가요. 이 배후에는 이 마귀라는 존재가 다 역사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자녀들은 불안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절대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 얻으셔야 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 이 설교를 드려야 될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참 평안의 근원이고 참 평안의 원천이 있죠. 그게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 평안이 있습니다. 어, 성경으로 말씀을 드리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여러분 꼭 말씀 찾으세요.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을 얻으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평안 얻으세요. 어, 그 여러분 정말 복음을 고백하는 것과 다 관련돼 있습니다. 다 관련돼 있습니다. 어, 이것이 고백이 안 되면 자꾸 우리 속에는 불안이 생깁니다. 사람이 불안해지면 대체 종교, 대체 신, 우상숭배할 수밖에 없어요. 또 종교 생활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굿, 고사 지내고 천도제 부적 붙이고 또 제사 지내고 이렇단 말이에요, 사람들이요. 또 낙심하고 극단으로 가요. 또 어, 우리 전도자 또 유목사님을 통해 들었지만 우리는 결국에는 인본주의, 동기, 어, 불건전 신비주의, 율법주의에 또 빠져야 돼요. 왜냐? 불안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불안이 생기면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참 평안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들을 때에 참 평안이 오죠. 또 예배 드릴 때에 참 평안이 오죠. 그 여러분 예배 드리시고 말씀 드리시고 복음 고백하시고 여러분 그래야 참 평안이 옵니다. 그 우리 귀한 성도님들 참 평안 얻으시고 오늘도 이 말씀을 드려야 될 이유, 아무리 대통령의 자리, 왕의 자리에 올라갔던 사울 왕이라 할지라도 불안하니까 별짓, 쉽게 말하면 별짓걸 다 하죠. 그 여러분 속에 이제 불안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여러분 참 평안 얻으세요. 또 복음 고백하세요. 자꾸 마귀는 고백을 못하게 합니다. 때로는 여러분 피곤하게 만들고 바쁘게 만들어도 고백만 못하게 합니다. 고백하세요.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주님 주시는 참 평안 얻고 또 참된 응답 누릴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여러분 참 평안 얻으시고 또 오늘 이 시간 또 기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복음 고백입니다. 매 순간마다 지금 바로 지금 상황 속에 우리가 복음이 고백되어지기 원합니다. 마귀는 고백을 못하게 하고 침묵하게 만듭니다.
정말 우리가 마귀의 전략에 우리가 잡히지 아니하고 정말 우리 속에 성령이 임하사 하나님 고백할 수 있도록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성령으로 아니고서는 누구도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다 했습니다. 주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마귀는 철저하게 우리의 고백을 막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 복음의 고백을 막고 있습니다. 정말 힘든 순간에, 어려운 순간에 다른 거 생각하지 아니하고 복잡한 생각, 불안한 생각, 여러 가지 그 생각 빠지지 아니하고 정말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정말 고백하기 원합니다. 지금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 믿음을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어마한 것을 고백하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임을 우리가 고백할 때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 그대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정말 입으로 시인할 때에 구원받는 역사, 그 현실 상황, 갈등 문제, 여러 가지 그 문제 속에서 빠져나오고 건짐을 받고 또 거기서 해방되어지는 구원받는 하나님의 진짜 은혜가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하나님 진짜 복음을 고백함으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질병에서, 가난에서, 모든 복잡한 생각에서, 그 힘든 정말 현실과 상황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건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역사하시고 하나님 정말 축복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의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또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든 상황 속에서 정말 아버지 하나님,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십구 절 말씀 그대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주신 귀한 말씀 그대로 정말 복음 고백할 때 흑암의 권세가, 어둠의 권세가, 모든 병마의 권세가 완전히 결박되고 떠나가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빛을 발하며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신앙 고백할 때마다 하나님 어둠의 권세, 흑암의 권세, 음부의 권세, 저주의 권세가 완전히 정말 떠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모든 현장과 대상자에게 임하는 모든 흑암의 권세, 마귀의 권세가 벌벌 떨고 도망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정말 붙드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빌립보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그대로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최고의 방법, 복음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임을 고백할 때에 정말 우리 하나님은 영광 받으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 알고 정말 오늘도 우리가 마귀에게 속지 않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사 계속적으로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절대로 정말 낙심되거나 힘 빠지지 아니하고 정말 아버지 하나님 그 현실 앞에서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여 속지 아니하고 진짜로 믿음 고백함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사무엘상 또 이십팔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말씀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결국에는 불안이 찾아오면, 불안이 생기면 정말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체신, 대체 종교를 만들어 놓고 우상숭배를 합니다. 결국에는 우상숭배하는 이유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두렵고 불안하기 때문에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 어떠한 형상이라도 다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을 하고 기도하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가 진짜로 아버지 하나님 우상숭배하지 않도록, 종교생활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시고, 정말 사람들은 불안하기 때문에 굿도하고 불안하기 때문에 고사도 지내고 천도제를 지내고 부적도 붙이고 달마도도 붙이고 제사 지내고 정말 여러 가지로 정말 속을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오늘 사, 정말 사울왕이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영이 떠났을 때에 이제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지 않았을 때에 결국에는 신접한 여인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무당, 무당에게 자기 인생을 물어보고 질문하고 결국에는 정말 완전히 정말 사단이 좋아하고 귀신이 좋아하는 일을 정말 했습니다. 하나님, 진짜 우리가 이러한 상황 속에 정말 빠지지 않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또 사람들은 불안하면 낙심할 수밖에 없고 또 극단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칠 절에 정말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완전히 정말 이러한 문제 속에 빠졌을 때에 정말 사도 바울이 전달해주는 정확한 복음을 듣고 불안이 싹 사라졌던 것처럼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참 평안의 원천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참 평안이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이 있고 길이 있고 정말 그 안에 참 평안과 응답이 그 안에 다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 사실을 알고 진짜 우리 기도함으로 예수님 주시는 참된 평안이 우리 가운데 정말 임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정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이 우리 가운데에 충만하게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이여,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통해서 이것을 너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주시는 귀한 주님 주시는 참된 평안을 가지고 정말 아버지 세상에서 주는 그 환난을 정말 우리가 담대하게 정말 이겨내며 정말 아버지 이미 주님께서 세상을 이겨노라고 말씀했습니다. 주님 주시는 그 참 평안이 우리 부산 함께하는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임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정말 우리 기도하시는 귀한 분들 속에 우리 예수님 주시는 참 평안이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속에 염려, 근심, 낙심, 우울 싹 살아나, 정말 달아나기 원합니다. 모든 슬픔이 달아나고 아픔이 다 달아나고 우리 속에 정말 주님 주시는 참 평안이, 정말 참 평안함이 회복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편안해지기 원합니다. 안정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날 주신 이 날 시월 십이일 이 목요일 날 정말 하나님 주시는 정말 아버지 하나님 평안이 임하도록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모든 일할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모든 곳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우리 직장 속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 정말 사업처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우리 사역 현장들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공부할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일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여 주기 원합니다. 우리 속에 정말 참 평안을 허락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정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오늘도 우리 주어진 귀한 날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이 날을 또 걸어가야 됩니다. 우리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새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그 힘 가지고 정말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도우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정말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진짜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정말 축복인 걸 믿습니다. 우리 정말 오늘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 어린아이부터 어른들까지 한 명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형통함의 응답을 누리기 원합니다. 임마누엘 축복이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도 매 순간마다 복음 고백하게 해주시옵소서. 마귀에게 속아서 침묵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이 임하사 고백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것을 고백하게 해주시옵소서. 역사해 주시옵시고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역사해 주시.